오늘 이제 포르투 마지막 날인데 분명히 날씨가 좋다 했는데 <laughs> 갑자기 또 비가 오는 볼량시장에 아무튼 가려고 하는데 거기가 실내 시장이에요. 그래서 비가 와도 끄떡이 없습니다. 어?
후다닥 내렸습니다.
여긴가? 바로?
어, 여기야.
볼량시장. 뭐 볼량이라고 안 적혀있네. 아, 저게 볼량인가?
어.
아.
그런 거야.
되게 되게 세련됐네.
응.
백화점 같아. 우와, 예쁘다.
엄청 깔끔하네.
엄청 예쁜데? 뭐야, 그니까 실외인데 여기는 또 천막 실내.
실외에 있는 실외.
와, 베이커리 봐. 여긴 나타가 1.2유로 제일 싸네요. 하몽도 있고요. 소세지 주렁주렁. 근데 여기가 진짜 비싸게 판대. 모든 걸 다.
아, 그래?
과일이나 잼이나 자릿세 비싸 보여.
자릿수가 비싼 것 같아.
여기 최근에 또 리모델링 해가지고. 안녕, 비둘기 어디든 들어가 있구나. 예쁘다, 근데. 잘 해놨다. 여기 와인 들고 시장 구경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와인 가게는 항상 있습니다. 치즈 가게도 있고요. 유럽의 시장에 항상 이런 치즈 가게가 있는 것 같아. 와인이랑 같이 먹으라고.
대박.
이렇게 파네. 꽃냄새.
하나 해줄까?
꽃냄새 좋다. 엄청 커. 아니?
<laughs> 회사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걸 먹자, 주의 정하경이.
당연하죠.
아, 나 이런 거 처음 봐, 실제로.
여기 맛집이에요, 맛집.
이야.
통후추 엄청 크다. 올리브 라인이네. 올리브유.
우리나라의 김치라고 할 수 있지. 여기 봐, 난리 났어.
<gasps> 이게 몇 개요?
아. 이게 이제 뭐 우리나라 치면 파김치, 배추김치, 총각김치, 열무김치, 깍두기.
열무김치, 깍두기, 석박지, 뭐 어쩌고.
어, 굴이다, 굴. 오.
가리비 아니야, 가리비? 이게 딱새우인가?
이야.
바가 있네. 잘 해놨다, 예쁘게.
하나에 1.5유로.
에이, 진짜?
이거, 굴은 얼마지? 3개에 5유로.
굴은 3개에 5유로?
저 큰 거는 3개 7유로.
먹음직스럽게 잘 해놨네.
이거 뭐, 와, 8유로?
한 바퀴 다 돌았다.
한 바퀴 순사.
그냥
밥 먹으러 가기 전에 과일 주스랑 과일을 미리 사려고요. 여기 또 올라오기 힘드니까. 저희의 픽은
너무 맛있어.
신선한 것 같아.
응.
막 설탕 첨가 하나도 안 하고, 그치?
응.
결국 그는 망고 피치 주스를 하나 더 사러 갔습니다.
야.
뭐가 더 맛있어?
둘 다 맛있는데? <laughs>
그래? 가자 이제 밥 먹으러. 분명히 식후에 먹기로 했는데.
아, 시켜 먹어야 돼. 까먹을 뻔했어.
<laughs> 만테이가리아 우리 첫째 날 리스본에서 먹었던 브랜드인데 여기 먹어봐야겠어요, 마지막으로. 여기 매장 제일 크네. 식전 <laughs> 나타. 아, 배불러. 이게 우리가 타임아웃 마켓에서 약간 식은 거 먹었었단 말이지. 따뜻해?
또 뒤는 거 아니야?
딜 정도로 주진 않아.
아, 여기는 겉에가 좀 더 바삭해. ASMR 한번 들어보시죠.
두 번째는 또 시나몬을 뿌려 먹어야지.
시나몬 뿌렸어. 왕창 뿌렸어.
와, 페스츄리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그러니까 페스츄리가 예술이에요, 예술.
와, 뭐야.
ASMR.
시나몬 가루 뿌린 게 훨씬 맛있다. 왜냐면 여기 거 너무 달아.
여기 좀 다행이네, 그지?
너무 달아.
우리가 오늘 밥 먹을 곳은
여긴가?
여기다.
아닌데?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Novo Paris.
제발 먹게 해주세요.
제발요.
문어 2인분 시켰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어이기 때문에 문어 조져.
그래, 마지막 오늘 때문에 원 없이 먹자고. <laughs> 빵이도 먹어야지, 문어.
아니, 잘 먹어.
우리가
와, 엄청, 엄청 미니한데?
근데 괜찮아.
근데 많이 들어있어. 귀여워.
4유로, 4유로.
4유로.
단돈 4유로.
왜 이렇게 귀여워? 와, 진짜 맛있어.
밥도둑이 밥도둑.
우와. 얘 공기밥에 된장찌개 매운탕에.
공기밥 한번 시킬까?
아, 대박이다. 하나도 안 비리고. 와.
<laughs> 한 번 더 시켜 먹어야겠다, 이거. 4유로야, 고작. 에그타르트 한 3개, 3개 반. Obrigado. 와.
비주얼은 대박 역대급이야. 와.
와.
올리브오일 너무 좋다.
이렇게 뽑고 있어. 밑에 가스레인지 있나? 와, 문어도 엄청, 우와.
2인분이어서 또 양이 많아.
아, 문어가 엄청 크네. 여기 있어, 문어. 와.
너무 좋다.
야, 여기.
우리의 마지막 문어.
우와.
이야.
어이구.
맛있어? 어, <laughs> 진실의 미간.
진짜 맛있다. 약간 짭짤해서 감자가 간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
응.
이거랑 같이.
완벽합니까?
응. 약간 불맛도 나면서 올리브유 맛이 나고. 그러니까 그릴을 한번 하고 그다음에 이 채로 뭔가 한 것 같아.
음.
여기 잘 왔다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아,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피날레를 장식했어 지금.
좋다 좋다. 아직도 따끈따끈해. 감자도 따끈따끈하고 야채도 따끈따끈하고.
아, 너무 올리브유랑 이 조화가 미쳤어.
응. 올리브유 듬뿍 그냥 올리브유 국물이에요, 국물. 포르투갈에서 문어를 딱 한 곳에서만 먹어야 한다면 그냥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기로 오시면 돼요. 짜라란.
와, 너무 잘 먹었다. 와,
무슨 생각해?
몇 년간 문어는 이제 못 먹겠구나 이 생각하고 있어.
아, 밥을 아주.
잘 먹고 나왔습니다. 포르투 오시면 문어를 배 터지게 먹고 싶다? 그럼 무조건 이곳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마지막 만찬으로 아주 만족, 개만족, 개만족.
진짜 마지막 만찬이었다. 행복했다.
행복했다, 포르투갈.
보고 싶을 거야. 선샤인, 나만의 선샤인.
지금 막 햇빛이 엄청 따뜻해서 배가 엄청 따뜻해. 이게 옷을
<laughs> 땅이 따뜻하겠네?
너무 따뜻하다.
<laughs>
좋다. 와, 너무 예쁘다. 역시 날씨가 좋으니 더 낭만적이군요. 아, 좋다.
아, 여기 진짜 날씨 좋으니까 딱이다.
와, 다르다 또.
이 시간에 보니까 또 멋있네, 자리가.
완전.
Void. Or do you need more? And it hard keeping it so hardcore. I'm falling. In all the good times, I find myself longing for changes. And in the bad times, I fear myself. I want the Lots of diving, I never meet the ground. Crash through the surface, where they get us. We're far from the shallow now. In the shallow, shallow. In the shallow, shallow, in the shallow, shallow. We're far from the shallow now.
자, 저희 이제 빵이와 함께하는 포르투갈 태교여행 이렇게 포르투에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포르투 여행.
너무 좋았죠?
진짜 최고였죠?
진짜 인생 여행지 맞습니다. 오십시오.
맨날 이런 날씨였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겠다.
그러니까 너무 좋았겠다.
그러니까 그래도 좋았어요. 아니어도 좋았어요.
분위기 보세요, 분위기 여기. 노래까지 완벽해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머리 뭐야? <laughs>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
안녕.
포르투갈 안녕.
안녕.
Perfect. You're all to me. I give my all to you. You're all I have is my candy. Even when all the rain, 'cause I give you all of me. When you give me all of you, oh, I give you all of me. And you give me all of you. Oh. Thank you. Obrigado. Thank you.